중간에 17번.
17번.
저 중간에 있어요.
저 뒤에.
그럼 요거 두 개 파내고 저거를 끄집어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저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쉽진 않은데.
근데 형, 안마기가 저거 그 싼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아이씨, 뽑아가지고 되겠어? 한번 해볼게요.
네.
어쨌든 자, 여기로 와서 여기가 지금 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와서 여기로 넘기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길은 우선 하나 터야 돼.
자, 여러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네, 반대고요. 가는 길이네. 자, 가는 라인입니다. 왜 이래? 이렇게. 자, 저거 파야 되잖아, 그지? 그럼 12, 힘 좋아요.
힘은 괜찮은 것 같은데?
힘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요. 아씨, 저기 안 닿네. 이것도 자, 잡아. One. 건들지 말고. 저거 17번 어떻게 파? 다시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장난하시니까 같이. 야, 오지 마. 자꾸 와. 놔둬볼게요. 아! 아! <laughs> 투터치를 하면은. 잠깐, 이거 잠깐만. 이거 또 파내야 되잖아.
그치?
아, 잠깐만. 저 아래 거, 아유. 방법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요거. 요거 위에 거 먼저 쳐낼게요. 반대인 것 같아. <laughs> 야, 이게 내가 처음 하다 보니까, 아이, 안 되겠다. 순서대로 뭔지 모르지만 이거 뽑아봅시다. 자, 이거. One. 어우, 무겁네. 가는 방향으로. 자, 잡아서, 들어서. 지금 10,000원에. <laughs> 원래 10,000원에 탐색전이잖아요. 그죠? One. 자, 한 판 남았어요. 투터치 해야 되니까. 저 10번 뭐야? <laughs> 잠깐.
아, 10번 뽑을게? 놔두면 안 돼. 저기
탑이 아니야. 이게 앞으로 오면 무조건 나가요. 보세요. 뭐냐면, 좀 더 짧은가? 이렇게 뽑아야 된다고. 잠깐만. 약간, 오, 뜯을 뻔했다. 그래서 저 17번 뽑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그냥 내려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17번 땡겨. 이렇게 해서 걸려. 땡겨. 아, 이거 치워야 된다.
무겁네, 무거워.
아, 요거 치워야 된다. 요거 치워야 돼, 요거. 걸리면 모르겠다. 어? 와, 이거 다 치워야 나오네. <laughs> 다 치워야 나오네요.
잘 잡은 것 같다.
One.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laughs> 힘이 좋네. 이거 어쩐지 단가가 좀 낮더라고. 근데 힘은 좋네. 가는 방향이고요. 누워있을 때 가는 방향, 세워있을 때 다시 이쪽 방향. 놔둬볼게요. 치워, 치워. 난 이거 17번 뽑을 거거든. 자, 이렇게 살짝 돌아서. 요거, 그치. 17번만 딱 당겨. 으헤이. 자, 안마기가 보입니다, 이제. 안마기 보이죠? 갈 길이 보이죠? One, 어우. 아, 이거 서 있는데. 됐다.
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One. 던져.
오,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안 잡았잖아. 이제 두 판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꼭 뽑고 바로 부모님 만나러 갑시다. <laughs> 잠깐. 자. 잠깐만요. 이거 잘해야 돼. 한 방에. 흔들려. 왜 이렇게 흔들려?
4, 3. 아이고.
아.
오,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자.
자, 끝! 이거, 아우, 영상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17번을 뽑았는데, 자, 이거 10번, 10번은 이제, 요, <laughs> 형네 집에,
자, 10번은 뭐죠? 변기 스틱. 화장실 깨끗하게 청소하라고.
이거 형네 집에 갖다 놓고 하나 쓸게.
<laughs> 그 니네 집에도 있던 것 같은데?
여기 하나 더 있어요.
<laughs>
하나 더 있어서 형 가지고 나가.
자,
요거.